보는 거 아니야? 아, 명, 명식이 형 잘해.
남건아 이번에 해누리 많이 열어준대?
모르겠어요?
그래?
뭐 기대 안 하는 거죠 사실 해누리는.
특히 나 아침에 오전에 맨날 없잖아. 어?
아니 십이월 거 어떤지 한번 보려고 하다가 십일월 거 한번 들어가 봤거든요. 다 양천구였어요.
손 안 시려?
네.
진짜
잡아줄까?
아니요, 안 시렵다니까요.
다 양천구 축구였어요.
형 이미 그 열렸을 때 다 이미 주고 그거였다.
주춤주춤. 어우, 저거 안 보고 어떻게 봐.
아, 나이스다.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laughs> 안 나갔는데, 쟤.
와, 맹구 형 안 나갔는데
이 생이 양아치!
공이 완전 나가야 돼요.
방 공이 단전 다 나갔어.
안 나가죠.
안 나갔어.
<laughs>
야, 타, 카메라 돌려봐.
아니, 선신이나 봐, 선신.
카메라, 나오세요. 카메라 돌리고 있어요.
역시 태, 태식이 형, 아 역시 키퍼 최하위.
아, 태식이 그거 아까 하나 먹었으면은 오늘 톡방에 할 말 많았는데.
어, 근데 형주 형 가셨어요?
성경 저기 계셔.
순이 형 어제 술 먹었네 사이즈가.
햄스 올라왔다. 아니, 저기 종아리 올라왔다.
아, 진짜?
아 그래?
그래서 힘들어.
술 먹은 거 같은데. 아니면 잠에 취했네.
아, 안 춥다니까요?
아, 추울 것 같아.
복사를 일단 먹어야 돼.
아, 내 고, 내
쟤 뭐야, 쟤? 쟤 뭐야? 쟤 뭐야? <laughs> 어, 우리도 월클키퍼 있다.
은근히 키퍼 잘 봐요.
그러니까.
형, 형 한 세 명 세워놓은 것 같아.
되게 멋 없었는데, 방금.
아, 근데 이 정도도 못한 애들이야, 얘네는.
<laughs> 그쵸. 저도 못해요.
나도.
전 아예 손을 못 써요.
여기 다 모였네.
아니, 저 바닥으로 가는 걸 못 막는다고?
나, <laughs> 여기 명석, 성진.
저는 바닥은 잘 막아요.
되게 애매하지 않았어요? <laughs>
형은 팔만 바로 뻗으면 바로 바로.
아니야, 그, 맹구는 땅볼 전문이야. 공중볼을 못 막아서 그렇지, 땅볼은 전문이야.
이제 남관이가 다 깐다, 이제.
아 오늘 명석이 형,
오! 아, 이거 못 찍었는데?
형 이제, 형 이제 남건이한테도 까이는 거예요?
아, 엄청 멀리 있구나. 다 나오겠다.
나는, 나는 형 안 까잖아요.
성일 엉덩이 안 시리냐?
예? 이거 깔고 있는
아, 이거 햄스가 오히려 안 좋은 거 아니야? 찬바닥.
여기 손으로 대고 있어. 그래서 여기 누르고 있어.
의자에 앉지? 차라리.
의자에 앉으면, 아 근데 의사가 의자에 앉지 말래.
아, 그래?
여기 엉덩이 아픈 이유가 여기가 눌리면 여기 엉덩이 여기 뼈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가 아픈 거래.
어.
그래서 앉지 말래. 그냥 누워있거나 잘 펴고 있으래.
아,
앉지 마?
아이씨.
어, 사람한테 말 시켜놓고 애정행각을 하고 있어.
그러니까 형일이 형 말하고 있는데 듣지도 않아. 자기가 말 걸어놓고 질문해놓고 듣질 않아.
와.
재미가 없어.
<laughs> 재미 뭐 재미. 걱정해주는 거 아니었어?
오늘 오늘 목동역에서 술 먹고 형네 집 찾아갑니다.
뭐, 뭐 재밌는 거 하나 나올 줄 알았는데.
다 소리 질러야겠다 앞에서. 내 공 못 차러 가게.
찔러야지.
하이 호나우두! 호나우두!
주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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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춤.
<laughs>
아, 찔렀어야 되네.
어우, 쇼크. 어휴,
어 뭐야? 어,
수비.
어휴.
어 뭐야 이거?
준이, 준이, 준이 정신 차려.
왔다. 인스파티! 인스파티!
아, 연경.
어!
아니야.
아, 불어줬다, 이건. 불어줬어.
쟨 또 뭐야?
파울 맞지 않아요? 발 건 거 같은데?
약간 어설펐어.
네, 그
그러니까.
뭔가 확실하게 넘어지는 거야 되는데
넘어지려면.
아, 인수 형 하도 넘어져가지고.
아 근데 은수
눈치 보더 눈치
<laughs>
형 상습범이라서 그래.
보더라고 눈치 보더라고.
상습범이라서.
인수 발연기야.
파울인데 파울 아닌 것 같아.
보영이 형 느낌이야. 보영이 형 느낌.
아니, 보영이는 연기를 잘하잖아.
하긴 method
소리부터 질렀어.
어,
어.
연기.
<laughs> 닿기 전에 소리부터
어.
맞아 맞아.
지른다고. <laughs>
보영이 형이 진짜 잘 넘어지는데. 으악!
그 누워서 트리플 악셀 하잖아.
아, 그리고 톤이 너무 좋아. 그.
보영이 형?
어, 뭐야?
오 뭐야? 오.
어, 수비 누구야?
민기, 어, 민기 나이스!
나이스 민키.
야, 아무거나 손 안 씻는데요?
나이스, 태건이.
아, 나이스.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절로 가. 너 넘어오지 마.
아, 어 미안해.
선생님 가려요, 카메라. <laughs> 열심히 찍고 있는데. 어, 뭐야.
맹구 그래도 나름 뿌듯, 뿌듯할 거야. 안 가릴 줄 알았는데. 가려갖고.
중간쯤까지 나와요.
이쪽으로 오면 안 되겠다.
<laughs> 이 새끼 잘 차네.
이 새끼, 아, 영근이?
가, 정경 가!
음.
정경 가!
버팅 났어, 버팅.
대현이 형한테 까불면 안 돼요. 바로 신상 털 수도 있어요. <laughs>
지금 나 요주인물일걸, 대현이한테.
형이 형 잡으려고 지금 들어온 걸 수도 있어요.
대현이 형, 뭐, 뭐, 뭐 하시는데?
잠복수사 하려고.
대현이 형 경찰이에요?
어, 형사, 마약.
아, 진짜? 왜 이렇게 선해 보이지?
그래서 내가 마약은 안 하잖아.
되게 순해 보이는데. 형 원래 중범죄 아니에요?
그렇지. 어우. 와.
호나우두!
전화.
송제비, 와, 송제비 저거.
대현이 형 잘해.
오 왔다.
아, 큰일 났다.
인수 왔다. 인수파티!
아,
아, 야, 서울 와도 안 되네, 쟤.
알았어.
아깝다.
핑거 핑거.
어?
공기가 얼마나 더 탁해야 돼요.
한 번도 안 들어갔어요, 근데.
어.
키퍼 누구야?
잘 버티고 있다, 영근이.
키퍼 누구야 지금? 아,
영근이 킵 잘 봐요.
영근이가 손 댔나 보네.
잘하네.
<laughs>
잘하네.
순석이 형 보면 동네에 있는 할아버지 같지 않아? 좀 센캐?
다 죽어!
어!
어, 나이스.
와, 영호 뒤진다. 형 축구 쳤잖아요.
축구 쳤어?
오프사이드 확실합니까?
형 중앙 라인 안 넘어간 것 같은데?
넘어오는 갔어.
아.
넘어오는 갔어.
영호 형이 넘어는 가, 가 있었어.
넘어오는 갔어.
형 축구 쳤잖아요. 못 봤어요?
못 봤어.
아, 골킥이었잖아요. 브이아르 돌려, 브이아르.
때려 때려.
오!
나이스 수비.
공이 치면 미끄러진다 계속.
형 머리 추워요?
추워. <laughs> 졸라 추워. 어제 밀었거든? 어우 씨.
그래서 이렇게 깨끗하구나.
항상 깨끗하지? 내가 맨날 매주 금요일날 거기 불알 털이랑 어 매주
매주? 아, 그거 여기 들어가야
뭐야 저거? <laughs> 뭐야?
금요일날
소리 들어가요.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머리털이랑 손, 손발톱 다 깎고
안 맞아, 둘이 안 맞아.
매 일주일에 한 번씩?
어
수석이 형 이번 쿼터 몇 시까지 차요?
오 분까지.
그렇게 늦게까지 차?
아이씨, 이십오 분씩 차야 될 거 아니야.
<laughs> 뭐야?
경태 발이 높아! 경태랑 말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어, 하나만 해라.
경태랑 너랑 친구 아니냐?
그러니까요. 대화를 할 수, 제가 항상 상대편이어가지고.
상대편은 대화하기 싫어?
멀잖아요. 저 여기 맨 끝에 있는데.
사 쿼터 하고 한 번 올라가.
아, 한 칸 전진.
응.
뭐 묻었어요?
아니 눈썹에 그거 서리 꼈어.
어, 아씨, 카메라.
내가 천구백구십팔 년도부터 불알 털 밀었거든.
아, 이거 여기 들어간다고요, 소리.
수석이 형 이번 쿼터 몇 시까지 차요?
<laughs>
그때는 브라질리언 왁싱 이런 거 없었어.
브라질엔 있었겠죠.
없었어 그때는 아예.
브라질엔 있었겠죠.
브라질에 있었다고?
아, 형 영상 찍는데 불알 얘기 좀 그만해요.
계속 제가 한 세 번 얘기해서 다 들어갔어, 지금.
<laughs>
이거 십구 금이야, 이거.
야, 뭐 왁싱이 왁싱.
아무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는 형
형 때문에, 형 때문에 수환이 지금 계정 정지당한다고요.
아니 왁싱이 무슨
자꾸 그,
왁싱이라고 하면 뭐해 불알.
자꾸 그거 얘기해가지고. 고환이라 그래, 고환.
고환?
어, 전문용어 고환.
고환이라 그래. 오, 나이스 패스. 아!
나 짝고환이야, 짝고환.
하하, 끝까지 안 물어봤잖아요.
아, 저거 민식이가 못 봤네. 어, 월드 클래스 패스를 민식이가 못 봤어.
왜 이렇게 쓸데없이 디테일해.
호나우두는 슛 한 방 때려줘야 되는데 슛을 안 하시네.
점도 한 세 개 있어.
알았다고요. 그게 보여요? 아, 깎으니까?
야, 우리 이번 이번 쿼터는 전방에 파는 사람이 한 명도 없네.
어, 없어, 없어.
네, 한 명도 없네. <laughs> 한 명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우. 해결해, 해결해. 형 괜찮아요?
이런 게 찍어, 이런 거. 아, 이거 찍기도 싫어. <laughs> 소리를 계속 옆에서. <laughs> 착착착착.
형 이따 술 먹고 전화해야 돼.
해.
형 나와서 술 계산 좀 해주세요.
<laughs>
술 입에도 안 대는 사람한테 계산해달라. 아우, 나이스다.
아, 배고프다.
아.
임대현이 잘해.
그니까.
<laughs> 잘해 하자마자.
<laughs> 칭찬하면 안 돼.
<laughs>
잘하지, 저게.
어, 한다.
영호 또 크로스 가나?
아까 진짜 장난 아니었는데, 영어.
찰리 하답, 찰리 하답.
크로스도 좋았고 여기 성일이 저기 트래핑이랑 슛도 좋았어.
맞아, 맞아. 그니까.
됐다!
아, 나이스, 나이스.
안으로만 차려니까 저 어림 어림없는 볼.
아래 맘는 발. 아래 맘는 발.
어림없는 볼.
이번 쿼터 영상은 소리 끄고 봐야 된다. 알았지?
그냥 수환이한테 난리라 그래.
야, 니네 팀에 오른발, 오른발에 하석주 있더라.
누구?
누구지?
수지형. 수지형 별명으로 불러요. 개 잘한다고.
오른발.
윙크스 아니야, 윙크스?
오른발에 하석주. 자기가 불러달래, 그럼.
봐봐. 아, 술 취했어. 술 안 깼다니까.
두재형 술 앵간히 먹어. 나이스.
아 추워.
준이.
안 넣어야 돼.
와 좋아.
와, 완전 나이스.
준이.
앞에 현아우도, 현아우도 봐, 현아우도.
됐다!
오! 아니야! 부심 있어! 찰리 하답!
<laughs> 영호 찍혔다. 영호 찍혔다.